네, 이 시간에는 동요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에, 권길상 작곡 과꽃이라는 동요가 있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어, 동요입니다. 아마 여러분께서 다 잘 아시는 예, 동요가 되겠습니다. 에, 특히 이 권길상 선생님은 천구백이십칠 년도 태어나서 이천십오 년도 작곡하셨습니다. 네, 아동음악가가 되겠습니다. 에, 이분이 그 작곡한 곡 중에 유명한 곡이 스승의 은혜, 예, 스승의 날 해마다 예, 다가오면 부르는 노래가 이 권길상 선생님께서 어, 작곡한 곡입니다. 이 과꽃을 비롯해서 꽃밭에서 뭐 둥근, 둥근 달 등 예, 많은 곡들이 있습니다. 한 백오십여 곡의 동요를 작곡했습니다. 예, 케이비에스 동요 대상도 수상하시고 대한민국 동요 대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도 봉선화 동요회를 조직해가지고 어, 동요 보급운동을 했다고 합니다. 에, 네, 에, 우리가 이제 잘 부르는 곡들 중에서, 좋아하는 곡들 중에서 이 작곡가를 네, 이제 잘 모르고 부르는 경우도 많이 있죠. 예, 그래서 이 권길상 선생님은 어, 좋은 동요를 많이 작곡하신 분이라는 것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네, 미국에 들어가셔서 아마 미국에서 생활하시다가 예, 돌아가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어, 불러보겠습니다.
올해도 과꽃이 피었습니다. 꽃밭 가득 예쁘게 피었습니다. 누나는 과꽃을 좋아했지요. 꽃이 피면 꽃밭에서 아주 살았죠.
과꽃 예쁜 꽃을 들여다보면 꽃 속에 누나 얼굴 떠오릅니다. 시집 간 지 온 삼 년 소식이 없는 누나가 가을이면 더 생각나요.
네, 이 멜로디가 참 그 아름다운 동요가 되겠습니다. 이 절에 보면 과꽃 예쁜 꽃을 들여다보면 꽃 속에 누나 얼굴 떠오릅니다. 시집 간 지 온 삼 년 소식이 없는. 네, 이 가사를, 가사를 보면 참 재미있습니다. 특별하게 시집 간 지 온 삼 년, 이제 만 삼 년이라는 그런 뜻이겠죠. 온 삼 년 소식이 없는 누나가 가을이면 더 생각나요. 생각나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집 간 지가 삼 년이 됐는데도 소식이 없다는 가사입니다. 네, 무슨 사연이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 이 가사가 재미있고도 약간 궁금한 것을 네, 자아내게 합니다. 사실은 옛날에는 시집을 가서 예, 아들을 못 낳으면은 옛날에는 제사를 다 지내야 되니까 예, 이제 친정에 면목도 없고 그래서 예, 못 오는 경우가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참 그 슬픈 일이죠. 예, 옛날에는 교통도 또 발달되지 못하고 어, 통신도 발달되지 못할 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이것도 이, 이 시인이 어, 어효선 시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틀림없이 경험상 네, 무슨 곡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지나온 역사를 더듬어 봐도 뭐 여러 가지 참 뭐, 어, 참 고통이나 이런 그 일들이 많이 있었죠. 우리 조상들이 살아오면서. 하여튼 어쨌거나 이 가사가 재미있습니다. 네. 시집 간지 온 삼 년 소식이 없는 누나가 가을이면 더 생각나요. 네. 동요로서 <laughs> 네, 에, 동요라는 것을 생각할 때 에, 아주 재미있는 가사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권길상 선생님 작곡 과꽃을 동요를 불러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